김대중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오면 사과하시겠습니까? 예, 그러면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번 임시회 기간에 이천십사 년도 실고원별 업무보고 청취 및 상임위원회별 조례안 등 의안 심사와 현지 의정활동을 펼쳐주신 의원님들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이천십사 년도 주요 업무 계획을 성실하게 준비해 주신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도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업무보고를 통하여 제시한 정책 목표들이 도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모든 공직자가 한마음으로 총력을 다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항상 충만하시길 기원하면서 이상으로 제삼백팔 회 전라북도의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후를 선포합니다.